네, 안녕하세요. 한중특장 빡대리입니다. 오늘의 차량은 엑시언트 십구 톤, 네, 오사공 마력의 차량입니다. 네, 보이시는 대로 이렇게 저희 쪽에 미완성차로 들어와서 저희 쪽에서 가변축을 장착을 하고 상승 윙바디를 제작을 완료를 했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들어오는 차량 같은 경우는 바퀴가 전부 이구 팔십 알 이십이 점 오로 미쉐린 타이어가 현재 입고가 되고 있고요. 운전석 쪽으로 이렇게 배터리 들어가 있고요. 네, 공구통, 현대에서 나온 공구통이 하나 들어가 있고, 유압 모터, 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흙받이는 저희가 이렇게 제작을 해드렸고요. 네, 그리고 스프링 타입, 네, 그 뒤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네, 깔끔하게 흙받이도 완료를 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대로 이제 사이드 경첩, 사이드 경첩은 리벳 타입으로 용접 없이 진행이 됐고요. 뒤쪽으로 이제 십구 톤이다 보니까 축간 거리가 길다 보니까 아무래도 뒤쪽으로 공간이 전혀 없습니다. 네, 전혀 없고요. 네, 이렇게 뒤쪽에 보시면 이제, 네, 상승 슬라이드 카바 해드렸고요. 네, 윙케어 서비스, 네, 가입도 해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보조석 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제 하단 보시면 이렇게 언더코팅까지 듬뿍 해놨습니다. 네, 구동축 이렇게 스프링 타입 들어가 있고, 가운데 남는 자리에 에어탱크 큰 거 네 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료통, 요소수. 네, 아무래도 텐 바이 포가 되다 보니까 남는 여유 공간이 거의 없죠. 네, 윙도 이렇게 깔끔하게, 네, 완료가 됐고요.
네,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와 보면 지금 바닥 그리고 앞판 전부 아연으로 들어가 있고요. 예, 날개 밴딩, 밴딩도 지금 아연 파이프로 네, 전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는 녹이 나는 그런 걱정은 확실히 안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아대거리 걸레바지도 이렇게 바뀌었고요. 뒤쪽에 실내등 좌우로 들어가 있습니다. 음, 이렇게 깔끔하게 완료가 되었습니다. 좌우 바닥 바고리까지 들어가 있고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만이백, 이천사백, 이천오백으로 제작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러면 차량 내부 궁금하니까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내부 보시면 이렇게 널찍하게 들어가 있죠. 네, 위에 상단에 네, 이렇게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고요. 파크메타 네, 들어가 있습니다. 또 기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이드 브레이크, 네, 그리고 이쪽에 더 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장 가변축, 네, 리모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수납 공간은 이렇게 뒤쪽에 널찍하게 들어가 있고요. 이 외쪽으로 뭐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한장 빡대리를 찾으시면 자세한 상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